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니,
2016년 6월 16일 현재 시간 오후 11시 48분 영사남자 한숨이절로 방송 시청자참여 카운터스트라이크 2 숨바꼭질2 모드 웨어하우스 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캐리씨님, 은하님, 참나무자땡이님, 판다아저씨님 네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억울해요, 한수님.
응? 뭐가?
억울해요.
뭐가?
억울해요.
뭐가?
저는 그런 적이 없어요.
아니 그래. 아니 원래 때린 사람은 기억 못한다니까. 맞은 놈은 기억해도.
아니, 난 그런 적이 없어.
응? 원래 얘들아 그런 게 있어. 때린 놈은 원래 기억 못해. <laughs> 맞은 놈은 기억해도.
에라이, 치사해서 안 먹는다.
뭘 안 먹어?
뭘 먹길래?
거북이 먹으려 했는데.
모기를 먹는다고?
거부.
거북이!
아, 거북이.
모기.
치사해서 안 먹어.
난 갑자기 모기를 먹는다 그래서, 아니 은하가 언제 아프리카 원주민들의 습성을 이어받아서 <laughs> 응?
아, 정말.
세상에.
내 눈빛 안 그래요.
그래. 아니 은하 눈빛은 되게 선해. 근데 내가 노래를 개사해서 부를 때만큼은 저 눈빛이었어.
아, 진짜 아니야.
나 아직도 그 눈빛을 잊지 못해. 은하의 더럽다는 거, 되게 더러운 걸 쳐다보는 듯한 그 눈빛을 아직도 잊지 못해 난.
아, 게다가 그때는 너무 못생겼었어.
내가?
제가, 제가,
지금도 못생겼는데 그때도 못생겼다고? 이것 봐. 내가 예전에도 얘기했죠.
제가, 제가 못생겼었어요.
은하는 대놓고 싫어하는 사람 얼굴에 침 뱉을 수 있는 여자애라니까.
아니야.
무시무시한 여자야. 얘, 니들도 조심해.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은하 앞에서 함부로 입 잘못 놀리다가 강냉이가 털리는 건 둘째치고 니네 면상에 침 뱉어. 조심해.
안 뱉어요. 더럽게 왜 뱉어.
그거 뭐 취향이 좋아하는 남자가 있을 수도 있겠지. <laughs>
아, 진짜 저 그런 이상한 사람 봤어요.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 은하야.
아니, 우리 방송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막, 갑자기 그냥 지가 RP, 롤 RP 줄 거 다 주고 나서 나한테, 막, 자기 막, 뭐라더라? 막, 왜, 막 이상했어요.
막 밟아달래?
막, 변태, 막, 진짜 맞는 거 좋아하는 그런.
아,
마조히스트, 섹시스트 뭐 이런 경향.
진짜 나 들어서 막, 너무, 너무 더러웠어.
너 어떻게 살아있지?
너 어떻게 살아있긴 네가 잘 숨었으니까 살아있겠지.
그냥 포기하고, 아, 시간 다 됐으니까 그냥 여기 숨어야지 하고 숨었는데.
나 어디 있는 거야? 그거 어디 있는데 위치를 말해봐. 그럼 내가 죽여줄게.
아니, 이거 할만한데?
아니 이거 위치를 말해보니까 이상하나? 내가 죽여준다니까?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어디 있길래 죽을 것 같은데요? 어?
아니, 죽을 것 같은데.
어, 이 뭐야? 어, 이거 뭐지?
여기도 없는데?
아, 이거, 쌈?
<laughs>
어? 뭐냐?
뭐였냐?
있는 줄 몰랐어.
<laughs>
이걸로 살아남을 수가 있나?
아니, 나는 은하가 정말 바보 같아. 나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데 거기를 띵까띵까 하면서 <laughs> 귀여워하고 있어.
<laughs> 귀여웠다.
막 룰루랄라 하면서 막, 달려와.
귀여웠다, 귀여웠다.
어?
솔직히 귀여웠다, 인정?
아니, 귀엽진 않았어.
인정. 핵 귀여웠죠.
아니, 귀엽진 않았다니까?
핵
은하야?
아.
미쳤지, 미쳤지.
네, 자땡이 죽었고요.
변신탄 맞았어.
내가 던졌어.
그거 맞았어.
내가 던졌어. 어디 있는 거야? 아니, 두 명이나 살아있다고? 야, 이 좁은데 둘이나 살아있다고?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이게 말이 돼? 네, 죽지 마. 죽으면 내가 죽여버릴 거야. 뭔 소리야? <laughs> 어?
뭐지?
네, 죽였고요. 하나 남았는데? 와, 하나가 어딨냐? 와, 세상.
아, 아까 봤는데 저거.
힐령 오빠 이건, 응? 핵 쓰고 있네.
핵 같은 소리가 완전히.
아, 이거 정말.
그러니까 세이프니 그냥 뻑이지.
해야겠네.
재밌는 사물, 재밌는 사물, 재밌는 사물, 재밌는 사물.
아,
재밌는 사물, 재밌는 사물.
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 땅에는 한 병만 있으면 된다면서 사물이 배신을 때리는. <laughs> 아우, 아우, 왜 이렇게 엄지발가락이 아프냐. 아. 오! 안 돼! 이 사물은 너무 위험하단 말이오.
아, 네, 못 올라갔다.
어떻게 하지?
안 돼. 도망가자.
도망쳐?
도망가자.
에이, 몰라. 여기서 살면 되겠지.
<laughs> 이거, <clears throat> 보는 사람만 보겠지.
요새는 여자 여자도 결혼한다는데 내가 매번 얘기하지. 우리나라에선 동성 대 동성 결혼을 인정 안 한다니까?
시무르.
잡았땅.
동성 대 동성 결혼을 인정받으려면 네덜란드 이런 데로 가야 돼. 얘들아.
외국으로 도망가세요.
도망가.
치티.
치치. 그 말투도 내 거 아니냐?
가능한.
흥! 저기요. 흑룡님!
숨을 곳이 없어.
없다.
냉동탄이었다니. 아유, 저 왜 이렇게 검지 손가락 끝에 있는 세포가 아플까요? 뭔 소리야, 유난히.
엄지근등이 있었어.
네?
너 세포의 고통 단위도 느낄 수 있니?
세포가 아프다고요?
와, 저 정도일 줄 몰랐다.
응? 잠깐만. 이분 오, 자땡이 보소?
응? 응?
이야, 자땡이 보소? 자땡이 진짜 잘 숨었다.
오.
거의, 피가
야, 게임 포기한 건데! 게임 포기했는데 죽네.
이야, 그렇게 힐령님한테 죽었고요.
야, 뭐야. 채루빈님 얼굴 왜 이렇게 못생겼대. <laughs> 뭐 이렇게 무서워.
저 그거잖아. 삐에로.
돌아다닐 때마다 막,
와, 멋있.
소우 같아, 소우.
돌아다닐 때마다 막 똥 싸.
뭐야, 저거?
도객, 도객. 똥이 아니라, 임마.
여기,
저 마스크 멋있다.
진짜.
네, 트롤 아닌데요님 변신당했고요. 고통스럽겠다. 마지막 사물인데. 따봉 정도는 내가 드릴게.
아이고.
이겼다. 하나 잡고 이김.
네. B로 저거 한정판인데 옛날 유저들만 가지고 있어요. 아, 그래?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오, 은근 자랑.
응가 얘기하니까 진짜 응가 얘기나, 응가나.
어, 뭐야?
아, 노답.
왜?
동생 거 막 뺏어감.
뭐 어때?
아,
늦게 먹은 니 잘못이지, 임마.
이걸로 해서 바스티온 할, 여기 바스티온 누가 갖다 놨어요, 여기?
동생한테 양보 좀 하고, 아유, 양보 좀 해야
발디요.
바스티온.
<laughs>
<laughs> 아니, 내가 바스티온 갖다 놨어.
자, 변신해. 자땡 바스티온. 변신하렴. 아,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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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건 아니지, 진짜. 아, 이게 뭐야. 야, 이건 아니지. 아. 와, 세상에.
잡으러 다니자.
술래 누구야?
우와, 잠깐만요. 아니, 저 숨고 있는데 그러지 마요.
네, 그렇게 죽었고요. 아, 이건 아니지, 그래도.
아, 렉 걸려.
그럼 방송을 나가요.
왜, 컴퓨터가 그냥 렉 걸리는 거라서.
그럼 동갑할까? 니네 둘이 맘먹든 말든 뭐 그건 니네 둘이 알아서 하고. 내 방송이면 피해 안 주면 돼.
응?
게리씨님?
네?
야. <laughs> 야.
네? 네?
야, 죽일 거면 곱게 죽일 것이지.
아니, 렉 걸려가지고 총이 끊겼어요.
네
싸져요.
앞에서 무빙이란 무빙은 다 하고 있는데 그거 다 보고 죽이냐, 임마? 어?
저 다 말할 줄 몰랐어요.
아, 스킬은 폼인가요? 아, 폼이에요. 아니, 이거 순간무적이요. 순간무적 있었는데. 아. 힐령님, 참고로 은하랑 너랑 싸우면 너 질 수도 있다.
때리는 거면 나 자신 있다. 덤벼라.
은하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싸움에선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 전국 1위진이요.
어이구.
말싸움은 내가 져도 몸싸움은 안 진다.
아,
<laughs>
대단하네.
채루빅님 종합 5단? 은하가 한 번 치면 전치 12주요. <laughs> 은하가 한 번
12주는.
그렇다.
치면 전치 12주요. 들어와, 들어와. 참고로 너 그거 알아야 돼, 힐령님아. 은하는 널 때려도 뭐 어떤 법적인 그런 거 안 받거든? 근데 네가 은하 때리면 너 바로 철컹철컹이야. 네, 톡이나 봐라. 우리 엄마가 사람 때려도 맞고 오지 말라 했다.
별로 믿건 아니거든?
와. 야, 저거 명언인데?
아, 진짜. <laughs> 진짜 저희 엄마가 학교에서 언니들이 때리면은 독하냐 했더니 먼저 선빵 날리면은 똑같이 때리라고 하고 너는 맞지 말라고.
아, 때려도 되니까 맞고 다니지 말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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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심심해 놀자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우리 큰아버지는 애들 도평하고 깽깡 물어주면 칭찬하고 맞고 오면 겁나 때리는.
난 안 맞을 거야.
근데 그게 있어. 원래 자기 자식이나 자기가 아는 애들은 남한테 좀 꿀리거나 그러는 거 되게 싫어하는 어른들 경향이 원래 좀 그래. 어.
그래서 맞고 온 날엔 더 맞았어.
<clears throat> 아니, 이걸 또 사물이? 야, 채루빅님 숨은 거 보소.
은하, 은하, 캐리어.
핸드폰 충전기 가져와야지.
이야.
나도 남았다. 나 못 잡으면. 대박.
세상에, 이걸로 살아남아 있다고? <laughs> 참, 말도 안 된다, 진짜.
제발, 제발, 제발.
말이 안 된다, 진짜. 말이 안 돼. 네.
나 못 잡은 사람들 반성 좀.
머리카락 끝 신경세포가 왜 이렇게 땡긴다냐.
응, 아니야.
아니, 유나님, 너 뭐 신경세포가 나노 단위로 느껴지세요?
반성 좀.
<laughs> 네, 판다님은 3연속 술래. 아니, 무슨 머리끝 신경세포가 땡겨.
어,
좀 있으면, 줄기세포 DNA 4번이 땡기네요. 이런 얘기 하겠네, 진짜.
이야.
아니, 이거 어디 숨으라고.
아, 숨을 곳 없다.
아니, 이거 어디에 숨어.
아, 더럽다.
아, 스톡2는 스나가 없어서 너무 재미가 없어.
뭐냐?
스나2 아니면
아, 오빠는 하나도 안 보이잖아. 나처럼 보여야지. 안 보이면 그게, 어?
뚜루두루두뚜 걸어다닙니다.
네.
알아.
거의 토리코 수준. 아야. 아유.
아, 왜 안 움직여?
네. 소재꼬리 뺏김요. <laughs>
여기 걸리겠다.
아야야야야야. 네, 요들절 럼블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laughs> 이거 뭐 하지 마.
아, 하지마, 하지마. 나한테 하지마.
뭘 하지 말라는 거지?
뭔 옹알이요, 쟤는 또.
나한테
비싼 쌀밥 먹고 왜 옹알이라고 앉았냐.
응.
응? 은하 위치 팝니다.
아, 팔지 마십시오.
은하 위치 팝니다.
합니다.
금방 걸릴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걸렸어.
어.
내가 봤을 때 이미 걸렸어.
그러게, 어이. <laughs>
아니, 근데 넌 왜 거기 있냐?
그니까.
저요?
은하야?
안쪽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어허.
들어가는 법을 모르는 거지.
네. 하느님, 제발 저 모어치가 롤로 바뀌게 해주세요.
안 보일 것
럼블아,
오버워치 롤로 바뀌면 안 되는데.
그냥 일찍 자.
캐릭터들도 RP로 사야 될 텐데.
그냥 일찍 자. 럼블아, 오늘은 그냥 일찍 자.
아,
<laughs> 럼블아, 그냥 일찍 자.
아, 방송 순서기가 하고 싶구나.
그냥 일찍 자. <laughs> 아니, 오늘 방송, 방학 시작임. 아, 그래?
개부럽다.
부러워.
완전 부러워.
야.
아니, 근데 무슨 대학생들은 방학이
아직 시험도 안 했는데.
은하야, 대학생이 부럽지?
3달이야? 네.
너도 5년 있으면 대학생 돼. 걱정하지 마.
난 그냥 1년 내내 방학인데. 아, 여름방학 빼고.
개부러움, 진짜.
여름방학 빼고 난 1년 내내가 방학이야.
F 학점.
대학생 뭔데 방학이 3달이냐?
은하야, 근데 넌 학교 다닐 때 최소한 대출 받으면서 학교 다니진 않잖아.
응, 응.
<laughs> 쟤들은 대출 받으면서 학교 다닌단 말이야. <laughs> 니네는 대출을 안 받아도 되잖아, 학교 다닐 때.
난 대학교를 공짜로 다니지.
아니, 근데 뭔데 방학이 3달이야? 쓸데없이.
돈을 내잖아, 임마. <laughs>
아니, 그래도,
그럼 너도 돈을 내니까, <laughs> 고등학교에. 한 400만원 내. 방학 일찍 해달라고.
아, 나 학교 의무만 아니었으면 학교 안 다녔을
학교 의무 아니야, 은하야.
음.
학교 의무예요.
아니, 중학교는
바뀌었어요.
중학교.
이문데, 그거 근데 자퇴할 수 있어.
자퇴돼.
자퇴면 엄마한테 얻어 터짐.
그리고 머리 좋은 영재들이 그런 방법 쓰잖아.
당연하지.
중학교 1학년 때 자퇴해가지고 그 해 바로 검정고시 봐가지고 고등학교 졸업장 따고 바로 대학교로 넘어가잖아. 중1 때. 중1 입학하자마자 바로 자퇴하잖아. 장갑차 뒤에 자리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저 자리가 꿀자리라. 네. 게다가 내 통장 조회해봤더니 일주일 만에 20만원 썼음. 럼블아, 내가 그래서 술 적당히 마시라 그랬지. 어? 야 임마, 내가 그래서 너한테 매번 얘기했지. 술은 적당히 먹는 거라고.
근데 술값 일주일에 20만 원이 싼 거 아니야?
많이 나가던데.
비싼 건 아니지.
많이 나가는 거 아닌가요?
난
그때, 오빠 술 샀을 때 얼마나 왔지?
그때 5만 원. 근데 우리 진짜 죽자고 먹으면 <laughs> 하루에 50만 원 나오는.
아니, 근데 그거 솔직히
어.
오빠네가 마신 게 아니라 친구들이 다 마셨잖아.
뭐 술값 50만원?
아니야?
어.
술 샀었는데, 또 오빠
아, 그때 자땡이네 집에서 잤을 때?
아야, 근데 그거 따로따로 먹었어.
에이, 친구들 와가지고 뺏어 먹음. 따로따로 먹었지만 우리 거 더 깠잖아.
어.
맛있겠다.
솔직히 내 브라더
<laughs> 니 브라더? <laughs>
아니, 내가 한마디를 하면 얘네를 다 뒤집어 엎을 수 있는데 굳이 말하고 싶진 않다. 말하면 내 이미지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내 브라더.
소주로 50만원이면 사람들이?
사람이지.
원래?
충분히 그것도 다 먹을 수 있는.
<laughs> 앙팡.
소주로 50만원이면 싼 거 아닌가? 싸고 비싸고는 뭐 본인이 알아서 생각하세요. 네? 50만원이 500병 가까이 된다고?
헤헤헤.
응? 그게 무슨 소리냐?
맞당.
그 소주 한 병에 1,000원이란 얘기야?
50병 가까이가 아니라?
1,300원.
1300.
근데 그거 소주만 먹는 게 아니잖아.
아니, 그니까 소주로만 50만원 순수하게 소주로만 채운다 그러면 몇 병이야?
맥주도 먹고 그런 것도 먹으니까.
네. Excalibur님 들어가셨고요.
이게 뭐야?
네.
아, 숨을 곳이 없네. 여기 안 들어가지네.
그치. 집에서 사서 마시면 아니, 술집 말고 집에서 마신 거니. 은하야 자냐?
아니, 난 집에서 먹으면 난 많이 나와.
아니요.
20만 원이지.
어머나.
하루에.
왜?
싸다.
은하야 왜?
에?
왜?
아니에요.
왜?
탈색약 보고 있었어요.
어?
머리 탈색약.
아, 탈색약.
네.
누구 머리를 쥐어 뜯으려고?
아, 제 머리요. 염색할 거라서.
아, 네 머리를 네가 쥐어 뜯게?
아, <laughs> 왜 쥐어 뜯어요? 탈색약인데.
탈색하기 전에 한번 좀 쥐어 뜯어줘야지.
왜요?
어차피 탈모될 머리 한번 좀 쥐어 뜯어줘도 되잖아.
에? 탈모 재다녀.
자라나라 머리머리. 은하가 스트레스성 탈모가 심하대.
예?
9.
에?
위험하네.
응?
저 탈모 같은 거 없습니다만.
그래. 네.
아, 근데 문제는 어느 정도 탈색시켜야 되지?
야,
네, 세이프님, 옆에 데리고 노는 곳, 거기까지만 하자.
심각하게 살살.
아, 얘들아,
<laughs> 이제 그만 아우.
매번 얘기하지만 목숨 두 개 아니면 적당히 하자잉. <laughs> 어? 목숨 두 개 아니면 적당히 하자잉. 아니, 뭔 놈의 술 얘기를 언제까지 할 거냐. <laughs>
내 순간 내 나이를 잊고 있었어.
어? 이해해주고 한두 번 하면은, 아, 거기서 멈춰야겠다, 이런 생각 안 들어? 어?
너무했다, 진짜.
채팅이 조용하니 떠들어야죠. 채팅이 조용하니 떠들어야 되는 건 맞는데, 럼브라, 미성년자 애들 데리고 술 얘기하는 거는 옳다고 생각하는 거냐, 넌 지금?
아, 주시죠. 어?
뭘 줘? 술을?
아니요. 아니요. 저 술 못 마십니다.
그래. 모르지. 은하가 술을 못 마시는지 아니면 술을 빨대로 먹는, 쪽쪽 빨아먹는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야.
아, 진짜. 솔직히 맥주는 마셔도 소주는 어떻게 마심, 그걸.
맥주는 술 아니냐?
판단이 왈. 은하야 구라치다 걸리면 손모가지.
뭔 소리야. 진짜 술 못 마셔.
은하 병 다발.
뭔 소리지?
병다발.
<laughs> 병 나발도 아니고 병을 그냥 다발로 불어? 와, 세상에.
아, 심각한데, 그 정도면.
멋있다, 은하.
네? 진짜 저 술 못 마셔요.
세상에. 병 다발로 불다니.
한 잔 마시면은 취할 그 정도.
네.
<laughs>
중쟁꼬신 착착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뭐라고, 은하야?
한 잔 마시면 취하는 그런 정도.
한 잔 마시고 취하고 사람한테 욕하고 침 뱉고.
네? 제가, 아니,